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어, 오늘은 공탁금을 어떻게 받아오느냐 <laughs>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공탁금 출금, 공탁금 출급 청구권 네, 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하도사다, 네, 수급사업자다. 근데 이제 원사업자, 원청사에서 받을 돈이 있는데 하도급대금 못 받은 게 일억이 있어요. 그런데 어, 원청사가 돈을 안 주고 우리한테 줄 돈을 여러 가지 지금 이유로 공탁을 해버렸어요. 혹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원사업자한테 받을 돈이 있는, 있고 또 발주자한테 직접 지급 청구를 해서 어, 돈을 직접 발주자가 직접 받기로 했는데 우리한테 줄 돈을 어, 원사업자의 다른 채권자들이 이 도급대금에 대해서 압류를 쳤다고 해가지고 또 아, 누구한테 줘야 될지 모르겠다 해가지고 또 공탁을 해버렸다. 어, 삼억이 공탁이 됐는데 그 중에서 일억 원은 우리 돈이다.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어, 이런 질문들 많이 주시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공탁금이 법원 가가지고 공탁금 주세요 라고 하, 해가지고 그냥 찾을 수 있는 게 <laughs> 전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좀 어려워요. 근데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돈을 누구한테 줄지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공탁을 할 때는 권리관계가 좀 복잡하게 얽혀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발주자다, 원사업자한테 어, 도급대금, 그러니까 공사대금을 어, 삼억을 줘야 되는데 근데 하도사도 달라 그러고 뭐 어디에다가는 또 압류도 들어오고 어, 또, 또 어디서는 또 채권 양도 통지도 들어오고 뭐 이런 것들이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누구한테 주실지 모르겠다 이럴 때는 보통 공탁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관공서, 관급공사의 경우에도 이제 법원에 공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법원에 공탁할 때는 돈에 대해서 이해관계가 엮여 있는 사람들을 어, 적어서 내게 돼요. 발주자랑 직접 계약을 체결한 원사업자도 이제 공탁금 수령 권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원사업자도 거기다 쓰는 거죠. 아, 이 여러 명 중에서, 이 다섯 명 중에서 누가 찾아갈지 모르겠으니까 법원에서 알아서 판단해 주세요 라고 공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권리관계를 법원이 판단을 해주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이 공탁금을 찾아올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 아주 단순한 공탁, 갑돌이가 을순이에게 줄 돈이 있어요. 너무나 명확해요. 갚아야 되는데 어, 을순이가 연락을 안 받아. 내지는 갑돌이가 돈을 갖고 싶은데 아, 을순이 얼굴을 보기가 너무 싫어. 그래서 연락을 하기도 싫고, 이럴 때는 이제 변제 공탁이라는 이름으로 법원에 공탁을 합니다. 이거는 을순이가 찾아갈 돈이에요. 이렇게 해서 변제 공탁을 해요. 그럼 이건 너무 쉽죠. 이거는 을순이가 그냥 가서 찾아오면 돼요. 왜냐면은 이 돈의 주인을 을순이라고 딱 특정을 했기 때문에 법원에 가서 이 공탁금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신청서 내고 법원에서 금방 공탁금을 줘요. 그런데 이제 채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압류 채권자들이 막 여러 명이 있고 뭐 채권 양도 통지가 오고 하도급 대금 직접 지급 청구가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권리관계가 복잡해서 이 공사대금 삼억 원을 공탁을 했다. 그래서 그 권리관계에 엮인 사람들이 뭐 열세 명이다. <laughs> 이럴 경우에는 이제 법원도 쉽지 않아요. 이것을 이제 집행공탁이라고 부르거든요. 혹은 두 가지 이상의 공탁이 섞여 있을 때, 변제공탁이나 집행공탁이 섞여 있을 때는 혼합공탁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집행공탁 혹은 혼합공탁을 한 경우에는 법원이 어떻게 하냐면 배당기일이라는 걸 잡아요. 법원이 일 차적으로 판단을 해서 배당기일 통지가 가거든요. 근데 지금 받아보니까, 하도사 입장에서 딱 받아보니까 어? 법원에서 판단한 내용이 틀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 배당 기일에 출석을 하셔서 어, 배당표에 이의가 있습니다 라고 이의 신청을 하셔야 돼요. 이의 신청을 하고 바로 배당 이의소라는 소송을 제기하셔야 돼요. 배당 이의소에서 판결이 나면, 아, 정확한 배당금은 누가 얼마 누가 얼마 이렇게 된다. 이렇게 판결이 나면 그 판결문을 가지고 이제 공탁금을 찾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집행공탁이나 혼합공탁이 됐을 때, 아, 배당기일을 안 잡아줘요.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법원이 아무것도 안 해요. 이런 경우들도 많아요. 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공탁금 출급권자 확인의소라는 것이 있어요. 공탁금 출급권자가 누구인지를 확인해달라. 법원에서 빨리 판단해달라. 그 내용은 배당 이의소와 같아요. 똑같아요. 배당기일 가서 이제 청구하시는 것이 배당 이의소라면 이름만 달라요. 배당기일 잡히기 전에 미리 우리가 공탁금 출급권자 확인해소, 그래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어, 이 공탁금의 이해관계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아, 근데 빨리 판단해 주십시오. 저희가 일억 원 받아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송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법원이 또 판단을 해줘요. 판단을 다 해서 판결문이 나오면 그 판결문을 가지고도 공탁금을 찾아가실 수가 있어요. 어, 원사업자분들이나 이 수급사업자분들 어, 돈 받을 게 있으신데 어, 관공서가 혹은 이제 계약의 상대방이 공탁한다 그랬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해야 됩니까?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어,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어, 우리 공탁이 무슨 공탁인지, 변제 공탁인지 뭐 집행 공탁인지 혼합 공탁인지 구별하시고, 변제 공탁이라면 공탁금을 찾아갈 사람이 이제 나 혼자라면 바로 가서 찾으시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소송을 통해서 판결문을 받아서 찾아가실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은 어, 좋아요, 알림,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어, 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법률사무소 기린 카페, 네이버 카페 가셔서 글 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고요. 어, 유튜브 댓글 통해서도 질문사항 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활용해 주세요. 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